안녕하세요. 슈비네 일주일의 슈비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날씨는 나들이 가기 딱 좋은 날씨지만 반드시 자제해야 하는 요즘, 손톱에라도 봄을 주고 싶어 준비한 네일 아트예요. 차분한 핑크 색상과 핑크 베이지 베이스에 glitter와 stone으로 마무리한 네일 아트예요. 첫 번째로 웨이크메이크 네일건 이십팔 호 원더로즈팝을 발라줄게요. 원더로즈팝 제품은 일단 엄지, 약지, 새끼 손톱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일단 한 콧을 바른 후 건조시켜주도록 할게요. 다음은 아리따움 모디 컬러네일즈 육십오 호 스노드롭을 발라줄게요. 스노드롭 색상은 검지, 중지에 발라줄 거예요. 바른 후 잘 건조시켜주고 각각 두 코씩을 더 발라 완벽히 건조시켜줄게요. 건조가 되었다면 일단 투명 색상을 전체적으로 한 콧만 발라줄 거예요. 나머지 색상은 건조시켜주고 엄지, 약지만 건조 전 glitter를 올려줄게요. 전에 사용했던 purple 색상 glitter와 같은 제품이고 오늘은 핑크 glitter로 준비했어요. 브러쉬를 이용하여 glitter를 떠서 약지에 먼저 올려줄게요. 일단 손톱 아래쪽에 큐티클 부분에 라인을 따라 glitter를 올려주고 가운데 부분에 glitter로 일자선을 그려줄게요. 적당량을 올려준 후 그대로 건조시켜줄게요. 이제 다이소에서 구매한 작은 stone을 핑크 베이지 위에 배치해 단조롭지 않은 디자인을 만들어줄 거예요. 일단 다이소 네일 글루를 손톱의 중간 부분부터 가로로 한 줄을 발라준 후 stone을 올려줄 거예요. 모두 올려준 후 엄지, 약지에 바른 glitter선 위쪽에도 stone을 올려줄게요. 이렇게 glitter와 stone을 이용하여 세련되면서도 간단한 네일 아트를 해보았어요. 다음은 네이처리퍼블릭 컬러앤네이처 탑코트를 발라줄게요. 이제 top coat를 발라 마무리 해줄 건데 파츠 부분은 꼼꼼히 발라지도록 더 신경 써서 발라줄게요. 이제 건조시키면 마무리됩니다. 톤 다운된 핑크 색상과 핑크 베이지 색상을 베이스로 두어 glitter와 parts가 더욱 돋보이는 네일 아트예요. 봄 날씨와도 딱 어울리고 동시에 기분 전환도 되는 네일 아트네요. 모든 사람들이 더욱 적극적으로 함께 바이러스를 물리치기 위해 노력해서 오늘 바른 핑크 색상처럼 따뜻한 봄을 만끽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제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행복한 일주일 되세요. 안녕!